야, 여기도 뭐 계곡이 아주 물이 끝내주네. 물이 끝내줘, 물이 끝내줘. 야, 진짜 계곡이 물이 끝내준다, 여기도. 이리로 가면 안 되고 어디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 예, 여기는 길이 없어. 예. 아, 여기도 뭐, 예, 작은 계곡물이 내려오네요. 아, 이 한겨울에도, 예, 물이 이 정도 내려오면 이게 적은 양은 아닌데, 아, 신기합니다. 예, 모르고 좀 전에, 예, 저 밑으로 내려갔다가, 예, 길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길이 이렇게 위에 있는데, 야, 어야, 여기도 전망이 아주 끝내주네.
물 좋죠, 그죠? 예, 계곡이 아주 그냥. 예, 지금 여기 산속에 있는 예, 폐가를 찾아가는데요. 야, 여기는 사람들이 안 살으니까 길이 다 없어졌어요. 예, 옛날 그 살던, 다니던 길들이 지금은 거의 다 없어졌네요. 그래서 찾아가기가 이게, 아이고야, 여기에 여기 서래목이 있다, 야. 야, 이게 지난 겨울에 눈이 많이 왔을 때 소나무가 이게 뿌리째 뽑혀가지고, 아이고야, 길을 콱 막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야, 완전 터널이 생겼네. 터널이 생겼어. 야, 여기는 뭐 진짜 멧돼지 나오겠는데. 여기는 진짜 멧돼지 나올 것 같아. 어, 어. 야, 여기 길이 사라졌는데? 길이 사라졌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아, 얼음이 꽝꽝. 예, 여기가 예전에는, 예, 여기도 다 밭에 먹던 데인데, 예, 지금 나무가 자라가지고, 그죠? 이게 밭자리 같죠? 그죠? 예, 밭이 편안한 게 다 밭인데. 아, 여기도 아주 뭐 계곡물이 끝내줍니다. 여기도, 예, 길이 지금 다 없어져 가지고 이게 올라가는 길 같아요. 그죠? 사람들, 아우, 미끄러워서 못 올라가지 못해. 사람들이 안 살고 이제 다 떠나니까, 예, 이제 길도 이제 다 사라졌습니다. 아, 여기는 여름에 오면은, 예, 찾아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 저 건너편에도 길 같은 게 안 있나요, 저기? 저 건너편에도 저 길 같은 게 있는데, 저기 편해 보이는데, 저기는. 저 내가 그랬잖아.
올라가야 되나?
저 길 같은 게 있잖아, 저기도.
어, 올라가나? 여기 뭐지?
모르지 뭐, 한번 가보자. 아, 이거 완전히 산속에 있는 집 찾아가는 게 이게 <laughs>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게. 예, 여기는 들어오면 통신이 안 돼요, 일단. 예, 통신이 안 돼가지고, 아, 아, 완전히 계곡이 꽝꽝 얼었네. 계곡이 꽝꽝 얼었어요.
여기 올라가야 되나?
일로 올라가야지 뭐.
일로 가야 되나, 어떻게 하나?
예, 예. 무조건 올라가야지. 예, 지금 산길을 한, 한참 걸어가지고, 예, 들어왔는데요. 예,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넓은 터가 있습니다. 예, 저기 보시면은, 예, 지금은 저기 해가 아직도 안 들어오는데, 야, 저기 집이 있습니다, 집이.
어우야. 어우야.
지금 시간이 몇 시나 됐어요?
지금요?
한 열두 시 됐나?
지금 열두 시, 네, 열두 시 좀 넘었어요.
열두 시 몇 분 됐어요?
한 칠 분, 팔 분 정도 됐어요.
아, 예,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 예, 저 집엔 해가 안 들어와요, 아직. 우리가 지금 저 집을 보러 왔거든요. 아, 야, 오는 게 쉽지가 않네. 찾아오는 게 쉽지가 않아. 저거 보려고 한 한 시간 걸어왔는데 지금. <laughs> 예? 야, 참 물 참 좋다. 물 참 좋아. 계곡물이 아주 끝내주네. 야, 물은 좋아, 물은 좋아. 물은 끝내준다. 이 물 좀 먹고 가야지. 야, 이거는 먹어야 돼. 예, 지금 물을 먹어보니까, 예, 물맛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야, 여기도 샘터가 있네. 샘터가 있어. 야, 여기도 물 파면은, 예, 지금도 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지-, 날씨가 이래 추워도, 예, 이 물이 얼지가 않고 내려오는 거 보면은, 아, 이거 파놓으면 물 많이 나오겠다, 여기. 예, 샘터예요, 샘터. 아, 희한합니다.
아, 여기가 완전 어렵네.
양지 바르죠, 그죠? 예, 예, 저 건너, 옛날에는 저 터가, 아, 저 다 농사 붙여 먹던 데잖아요, 그죠?
정말도 많이
아이고, 예, 집 터는 완전히 음지네, 음지. 아, 이거 뭐, 예, 이거 해가 넘어갈 때 돼야지 이게 빛이 들어오겠는데요. 아, 이 산속에다가, 아, 땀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진짜 오래된 집이다. <laughs> 예? 진짜 오래된 집이. 아, 옛날 호미하고, 예, 낫은 그냥 다 걸려있네. 야, 옛날 아주 큰 나무 갖다가, 예, 나무를 짜게 가지고, 예, 그, 그 자고 자리가 그냥 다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와, 집은 되게 넓어요.
아유, 계십니까?
어휴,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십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야,
야, 그대로 가면 다 있네.
옛날, 예, 예.
가마솥도 있고.
이거 완전히 옛날 그 노아집 형식이잖아요.
야, 아, 아. 야, 아, 뭐 깜짝나게 놀래.
부엌도 엄청나게 넓어요. 부엌도 엄청나게 넓고,
아, 와.
예, 이것도 예전에 소를 몇 마리 키웠는가 본데요.
아, 아궁이가. 예.
여기 소를 한 세 마리 정도 키웠겠다. 그죠?
예.
한, 많이 키우면 한 네 마리도 키웠겠네. 이야, 그냥 그대로 남았습니다. 아,
아, 돌을 하려고 이렇게 파놨네.
예.
아, 소리가 좋다.
<laughs> 소리가 좋아요? 이 소리?
아, 아, 이 소리 하도 많이 듣고 살아서 정겹네.
삐걱삐걱 하는 소리? 예.
이거 집이 드물지 않아요, 이게?
예, 그게, 그 이름이 뭔지 알아요?
저는 몰라요. 처음 들어요.
이거, 이거 이름 알아요, 이거?
아니요.
모르죠?
네.
이걸 주루묵이라 그래요, 주루묵.
아, 지금.
예, 이게 주루묵이라는 건데, 그 옛날 배낭 대신 이걸 썼잖아요.
네.
예, 옛날 사람들 다 시골에서
아, 네. 야, 음,
이걸 주루묵이라 그래요, 주루묵. 예. 옛날에 저희 아버님도 이거 메고 다니던 기억 나는데, 뭐 나는.
네. 아,
예, 산에 가갖고, 예, 봄에 나물 뜯어갖고, 예, 오고 그러던 기억이 나요.
네. 나물? 아, 뜯어서 오셨구나.
아.
아, 야. 참. 아직도 이게 그대로 남아있네. 아, 진짜 정겹다.
<laughs> 예, 거기 여기가 이 골짜기 끝이거든요, 지금. 그런데 그 예전에 여기 집이 꽤 있었을 텐데, 그죠? 예, 현재 이거 딱 한 가구만 있는데. 개, 개집도 있었어, 개집도 있었고. 아, 이제는 뭐, 사람은 여기 못 살겠지?
살려면 돈이 많이 와야 되겠는데, 무너지게 살려면.
예? 어, 이제, 이제는 못 살겠지. 아우, 뭐.
저 정도는, 아이고야.
예, 이제는 여기 못 살아. 그죠? 이거, 이거 뭐 손 보려면은 뭐 이거 뭐, 손, 손을 어떻게 봐, 이걸.
이게, 이게 있네?
초롱, 초롱. 초롱, 초롱. 야, 여기가, 아, 여기 밭이 넓네. 예, 밭이 굉장히 넓어요. 이러니까 여기서 농사 짓고 살았겠죠, 그죠? 예.
아, 맛이 넓네.
아, 여기 완전히 오지도 이런 오지가 있나?
아, 초롱도 있고. 초롱? 이거 초롱이잖아. <laughs> 엄마가 맨날 저기, 예, 오늘도 저기 산속에 있는, 예, 오지 찾아갖고, 예, 오지 빈집을 찾아갖고 지금 오늘 왔다 갑니다. 아, 그 옛날 사람들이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죠? 지금은 이런 데 와서 살으라 그래도 못 살 것 같은데. <laughs> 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전기도 없고. 아, 참. 예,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